백 원으로 백억 벌기 프로젝트 진행 중인 백원좌입니다. 시드 백 원으로 시작해서 이전 영상까지 수익률 이십구만 퍼센트 달성했고 현재 시드는 이백이십삼 점 일팔팔팔 달러입니다. 이전 영상부터 오늘까지의 매매 과정 보여드리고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매매 종료 후 확정된 시드는 이백사십오 점 구구구공 달러입니다. 현재 시간 시월 십삼일 오후 네 시 사십구 분 해당 영상 편집을 시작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난 영상 복귀 먼저 진행해볼게요. 여기 고점에서부터 내려온 파동이 A, B, C 지그재그, 그리고 현재 복합조정의 엑스파가 진행 중으로 보여짐에 따라 더블유엑스와이 형태로 차트가 흐를 것이다 라고 분석을 했었죠. 그래서 이 엑스파 세부 파동이 어떻게 나올지 여러가지 가능성을 보여드렸었어요. 삼각수렴으로 나올 수도 있고 엑스파 내부에 복합조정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러나 엑스파가 끝나면 결국에는 와이파가 진행될 것이므로 비트는 저점을 갱신하며 하방으로 꺾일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었어요. 그에 따라 엑스파 진행 상태를 보아하니 삼각수렴 관점은 아니라고 귀결났기 때문에 더블유엑스와이 복합조정이 형성되었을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이 자리에서 숏을 진입하는 것이 괜찮은 전략이라고 했었죠. 시간이 지나고 결국 이 자리까지 왔는데 제가 파동 카운팅을 함에 있어 조금 애매하게 차트가 형성이 되어서 세부 파동이 잘 안 그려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엑스파가 끝난 건지 아니면 한 칸 더 올라가서 여기서 끝날 건지 애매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게 영상을 마치고 저는 적당한 자리가 올 때까지 숏 진입을 기다렸어요. 나중에 보니까 여기가 약간 삼각수렴 비슷하게 형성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한 번 더 오를 수 있겠구나 해서 이 자리를 기다렸는데 바로 내려버렸어요. 이 지지라인이 깨졌다는 거는 곧 하방으로 꺾였다고 보여지거든요. 파동 관점에서 엑스파가 거의 끝나갈 무렵인데 이렇게 반대급부의 힘이 강해졌다는 것은 이미 파동이 끝났을 거라는 해석이 가능해져요. 이렇게 제가 애매모호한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는 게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구간 차트가 거래소마다 다 다르게 형성이 됐기 때문이거든요. 지금 보는 바이낸스 거래소는 여기가 저점인데 어떤 거래소는 여기 길게 삐져나와서 여기가 저점이고 그런 식으로 그런 식이라서 카운팅 정확도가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파동의 힘과 균형만 보고 엑스파가 끝났을 거라고 유추하는 거예요. 지그재그, 플랫, 삼각수렴, 복합조정 등등 다 대입해보아도 여기 지지라인을 벗어나면 하방으로 꺾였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라고 종합적인 판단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근거로 지지를 벗어나자마자 추격숏을 들어갔었어요. 그 후에 여기서 하락 힘이 약해진 걸 확인하고 숏을 전량 익절했습니다. 이상으로 지난 영상 분석 복기, 그리고 매매 진입 근거랑 당시 실시간 판단 전략 등을 공유해드렸고요. 앞으로 차트가 어떻게 흐를지 체크해볼게요. 저는 일단 여기 조정 엑스파는 끝났다고 봅니다. 큰 추세상 Y파 하락이 시작됐다고 보여져요. 다만 이 엑스파 세부 파동이 어떻게 형성됐는지는 여전히 긴가민가한 부분입니다. 이런 형태로 피보나치 일 대일에 딱 맞는 삼삼삼 복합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러면 엑스파 끝은 여기가 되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모노파동만 이어봤을 때 이렇게 에이비씨, 에이비씨디이, 에이비씨디이 삼수, 더블유엑스, 와이 이렇게 복합조정이 형성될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이거는 카운팅 확실하지는 않아요. 여러 가능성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다만 제가 여기서 숏을 익절한 이유는 어떤 카운팅이 나오든 최소한의 반등이 오기 전까지의 자리를 체크해서 정리를 했던 거예요. 그게 여기 삼각수렴으로 끝나서 엑스파 끝이 여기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엑스파 내려오는 첫 파동은 임펄스일 거거든요. 그렇게 봤었을 때 여기서 내려오는 게 A, B, C, D, E 해서 Expanding Leading Diagonal 패턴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쌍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갔죠. 그러면 이건 플랫 패턴 진행 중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레이블을 그어보면 leading diagonal 일 파, 플랫 조정 이 파 진행 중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언젠가 이 조정이 끝나면 삼 파 하락이 시작될 것이다. 이렇게 유추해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일단 메인, 어, 일단 저는 메인 관점은 이렇게 잡고 매매 진행해 볼 예정이에요. 저는 이 영상 녹화 끝나고 아마 숏 들어가 볼 것 같아요. 플랫 조정 거의 다 나온 것 같거든요. 매매 전략을 이렇게 가져갈 거고, 그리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좀 따라하지 마세요. 대응 어떻게 하는지 모르잖아요, 여러분. 그냥 무지성으로 저 숏 친다고 따라 들어가서 손절 라인이 어딘지도 모르고 어? 백원좌님 몰라요. 분석 틀렸나요? 백원좌도 손절 쳤겠네. 크크 이러면 뭐 어떤 반응을 원하시나요? 제가 분석 틀렸다고 얘기하면 그제서야 손절 치실 거예요.
자기 주관을 가지고 스스로 책임지면서 매매하세요. 제 영상 보고 따라 진입했다가 수익 보면 그건 님 덕분이고 손실 봐도 님 책임인 거예요. 아시겠죠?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백 원으로 백억 벌기 프로젝트 백팔십 일째 현재 시드 이백사십오 점 구구구공 달러로 한화로 약 삼십일만 구천팔백 원이네요. 삼십일만 구천칠백 퍼센트 수익률 달성입니다. 오늘도 청산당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